안녕하세요. 오늘은 송파의 외곽을 따라 흐르는 성내천, 장지천, 탄천, 한강 4개의 물길을 하나로 잇는 약 22km의 순환형 둘레길인 송파 둘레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송파 둘레길 코스는 약 6시간을 걸으며 성내천, 방이습지, 올림픽공원 등 다양한 생태 환경을 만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자연과 도시, 사람이 공존하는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둘레길을 걸으며 풍납토성, 가락시장, 롯데월드타워, 올림픽공원 등 송파의 명소를 하나씩 구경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요즘 집에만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자전거 도로도 있으니 자전거를 타거나 도보 산책을 할 수 있는 좋은 코스입니다. 가볍게 걸으며 또는 자전거를 타며 편안하게 도심 속에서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. 특히 요즘은 벚꽃이 만개하여 연인들끼리 산책도 할 수 있는 좋은 산책로입니다. 송파구에 살고 계시다면 가볍게 오늘 산책하며 하루를 마쳐보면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